나이스 슈.
암수?
오케이.
자기가 고개 돌려줄 거지?
그런 부탁을 해, 애인한테.
유신님 암수.
응. 파란색 카운터.
나 없어?
있어요?
어, 뭐야, 어.
<laughs>
맞았어?
아이, 천상을 기다리고 있었어.
준행님 암수요?
네.
아파. 안 아파. 사백오십 줄 곧 나올 듯. 이게 먼저 나오네.
아까지.
어.
What the fuck?
다 같이 누군가는 쳐주게 지렸, 지렸습니다.
<laughs>
음.
끝났어.
일 대일.
내가, 내가 할게.
응. 응, 보자.
민지 중.
인지했어.
석하님 암수 알아.
능지. 못, 못 봤어.
아, 까비.
여기, 여기, 첫 번째.
사백이십오.
수연 있어.
한 위치 좀 대활하다 생각해라.
오. <laughs>
나는 워로드 씨랑 깐부해야겠다.
침착하게 잘해보자. It's good.
어, 똥 조심.
레전드야, 조심해.
아, 이파 날카님 암수.
확인, 쳤어.
나이스.
여기서
Nice, nice, nice. 카운터로 잡혔어.
<laughs> 카운터.
쳐줘.
어두워지면 사백 줄.
오케이.
훔치로도 크게 보여서 나올 듯?
에이디 관리합시다잉.
아, 오케이. 욕심 니은 애매하면 시정.
여기서 게이지 관리 잘해가면 게임 쉽다.
음, 나 뒷단 안 할게. 진짜 이건 개억까야.
잘했어.
창슬님 암수.
삼칠오 다음 패턴. 별, 저가.
오케이.
오, 수연 나이스.
바닥 잘, 바닥 잘 봐야 돼.
또 가는 게 아니라 패턴 더 하고 가네.
그냥 해, 딜해.
이게 선입력된 게 좀 더 우선순위가 많이, 많이 높은가 봐요.
무력.
아니, 그냥 제 생각에는 그거 있잖아요. 그 전기줄 장판 스킵 안 되게 만들라고 일부러 저렇게 해놓은 것 같아. 딜 빨라도 스킵 안 되게 하려고.
아, 그것도 일리가 있다.
이렇게 만들면 무조건 하고 가야 되거든.
음. 바드님 암수예요.
그래서 격돌하면서 암수 넣은 거 그냥 또라이였어요. 나이스.
그러니까.
그냥 그거 보고 음, 감동했,
미안해요. 저 바드님인지 몰라, 몰랐어가지고.
감동했어 진짜로. 카운터 똥 생각하자.
디오 암수.
응.
머리 앉아. 일 대일.
그래, 일 대일 하자. 빨강 가져야 돼. 네.
확인했어요.
똥 빼야 돼, 똥.
똥도 보자.
파랑색 머리.
확인.
공패턴 진행.
피 관리하세요, 피 관리.
파랑색 안쪽.
파 안.
머리 조심 제발.
잠길
시간.
오케이.
잠기면 들어갈 준비. 아이고.
오케이.
확인했어. 잠기는 거 보자. 잠겼어, 잠겼어.
터, 어.
잠겼어요.
끝나고 바로 쭈면 터진다잉.
확인했고.
유신님 암수예요? 이거 끝나고.
바로 일단 구슬, 구슬 먹고 딜하자.
응, 응.
더 시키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잠가놔봐, 잠가놔봐. 딜하지 마봐. 구슬 다 먹고.
음, 바깥에 있는 거 버려. 딜하자. 보고.
삼찍 아니면 큰찍. 이거 이거 안, 안 되는 패턴.
확인.
그냥 큰 파트로 나 원거리에서 딜할게.
유신님 암수인데.
죄송합니다.
네.
지금 빨간색 두 개 많아요.
확인.
네.
삼찍.
아마도 높은 확률 큰 딜.
삼십.
삼찍이다.
파란색 하나 밀렸어요.
오케이.
진짜 큰 딜.
아 이거 에스케이 페이트 왜 이거냐?
알잘딱.
음.
지금 쓸게요.
확인.
알잘딱.
색만 보고.
빨강 안.
빨강 안. 이것도 머리 조심.
게이지 개많이 타네, 저거.
조심 카운터.
암수 워로드.
네.
또 흰색. 빨강이면 혼자.
빨강색 하나.
혼자.
혼자 혼자. 똥도 봐.
똥 빼야 돼.
네.
보스 패턴 보세요. 두 번째 키 패턴.
나이스.
어이, 공간 좋고.
모루.
확인.
앞에 조심.
어 걸렸어요. 죄송해요.
오케이 풀었어.
여기.
나와.
확인.
저가 준비, 저가 준비해.
저가 저가 시정.
끝나는 듯?
끝났는 거 같아. 오케이. 이거 헤드 살짝 떨어지는 거 조심.
머리 한 딱부터 머리에. 감정 걸린다잉.
안 풀게.
풀었어요.
나 쿨이야.
머리 한 번 더. 빠져, 이제 머리에서 빠져.
이제 빠지자.
파랑색 머리.
흰색.
스카 암수예요, 스카 암수.
혹시 뭐
한 김에 이백오십 줄 지파.
네.
풀지 마.
즉사기 배스, 즉사기, 즉사기. 맞으면 뒤져요.
넘어갔어요.
결투 확인하시고.
벨트 보고.
공격 내가 할게.
나요.
어, 확인.
공격 그냥 의심하지 말아줘.
네. 모로드도 있어요.
알카님 암수예요?
느느빠.
어? 어, 왜 안 됐지?
와봐. 괜, 괜찮아.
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상관없어 이거.
아, A, H를 눌렀다. 슈발.
아, 그럴 수도 있어.
패턴 보고.
아무 아무 문제 없어.
카운터 생각.
카운터 생각.
잡기 생각.
아, 창술 암수.
나이스. 개꿀.
다음 기믹 이백 줄 왼발 파오. 여 연한 파시건 같아요.
음, 사십육 줄.
응애.
아, 못 봤다 이 패턴.
응.
일 대일.
일 대일.
워로드 들어감.
나, 나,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워로드, 워로드, 워로드.
일.
똥 빼야 돼요.
똥 봐, 똥. 이거 똥 빨 때 위험하면 쉬죠.
카운터 보고 있을게요.
찐무 얼마 안 남았고 저가예요.
공간에 터질 수도.
과드님 암수.
어.
찐무 됐고. <clears throat> 자, 지금 자기 색깔 뭔지 한번 보시고.
빠른 파오.
파란색은 보기. 방향 보고 방향 보고 타기.
넘어갈 때 A. A 방클 하자.
카운터 생각. 잡기 생각.
나왔다.
아, 빠른 파오. 지금 자리 미리 뛰어놔.
빨강 빨강 음 어 확인, 확인.
빨강만 레펠. 레펠 타주자. 다른 사람들 걸어서 넘어와. 파랑. 파랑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냥 레펠 타도 돼. 마지막에 찍는 거 조심.
포프럴.
안 풀어도 돼. 괜찮아.
다음 기믹 왼발 파오 한 번 더임. 능지.
음, 지우 암수.
음.
잡는다!
잡기.
음, 좋았고.
봤어요.
어,
좋다.
오, 좋고.
나이스.
패턴 좋
패턴 너무 좋다. 고맙다. 쓸게요. 저는.
좋아요.
나옵니다. 색깔 인지.
오케이.
이, 이번에도 마찬가지임.
빠른 파오. 두 번째 터지기 직전에. 자리 자리.
카운터랑 잡기 생각. 카운터, 아, 잡기는 얼마 전에 나왔으니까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자, 다음 기믹 거 깨는 겁니다.
저가 바닥봐.
일단 저가.
음.
초각 쓰면서 깨는 망치 패턴.
오케이.
네.
넘어갈 때 A.
방향.
오케이. 우리.
아, 올드님 여기 혼자 쓰는 꿀통이.
카운터 생각.
나옵니다잉.
그거 보고 천천히 가는 중.
색깔 보자, 색깔.
나이스.
빨, 오, 파, 왼.
야야야.
<laughs>
우리 켰어.
우리 워로드만 브리핑하자.
자기 자리 일단 들어가 봐.
어, 혼자? 너무 좋은데 이거?
안 닿게 조심해.
아예 빠져있을게요. 예예, 아예 빠져있어요. 어우.
암수 유시님이에요.
끝까지 기다려. 끝까지.
오케이.
됐어.
카운터, 아, 패턴 보고.
또 마셔야
파란색이면 혼자.
어.
아, 파란, 파란색이 혼자래, 혼자 해.
파란색이면 혼자.
그래. 넘어지더라도 가운데서 넘어지기.
아,
어.
침묵 얼마 안 남았어요.
찐무장. 찐무 준행님 암수예요.
얼마까지 할 거야?
네.
나이스.
마지막 암수.
오케이. 우리 이 파티 암수 좀, 조금 아낄게, 이제.
다음 기믹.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세 개 남았다.
자, 다음 기믹 지파입니다. 결투 확인하세요.
네.
쓸게요.
네.
나이스. 색깔 확인.
자, 지금 한번 다른 색깔 한번 또 확인하시고. 그거 똥 빼는 능지, 똥 빼는
어두워졌어.
손,
오케이.
능지.
손 보면서 빨간 파오 똑같이.
시장 있어, 우리.
두 번째 터질 때 똑같이 넘어가면 돼.
흥부터.
마지막 자리 봐.
우린 딜하자고.
나이스 시장, 스쿼드.
이.
다 뺐어.
했어요.
저가.
공깡 넣어놓긴 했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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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최대한 더빙해볼게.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지파 나올 거예요. 준비.
아직.
개꿀.
스커 암수, 스커 암수.
잠깐만 시정.
어. 어, 패턴 너무 좋은데? 쳐맞을 거 다 쳐맞아주고.
확인, 확인.
열투 확인하시고.
무력 나만 할게.
결투 저예요. 워로드. 네.
알카님 암수 해주세요. 이 파티 알카님.
빠르게 빠르게 느리게 해요.
네, 서, 서포궁 아끼시고 천기백기 때 씁시다.
함께.
오른쪽 부셔져. 우리 이제부터 시정, 시정, 각성기, 뭐 피면 이런 거 다 생각하자.
나도 먹고 싶어요.
온몸 비틀어서 살면 돼.
확인이야.
시정 각성기 Y.
이 새끼 막 자기 색깔 인지 한번 하고 이제 이제부터 보스만 봐.
와이요.
이 새끼 뭐하나.
파란색 들었어요.
아, 안.
이거 그 헤드 조심.
인도 켰어. 꽝.
찍.
계속 봐. 뭐하나. 이거는 그냥 피명기 쓸 생각 계속 보세요.
보고.
한 번 더.
또 꽝.
한 번 더.
환기 백기 들어갔어. 아, 맞아요.
오케이, 확인.
열두 시에서 빼자 변화는. 저 열 나요 열두 시에서 할게.
확인. 아, 확인했어.
방시 보고
나 여섯 시에서 할게. 좀 이해 좀 해줘.
네.
색깔 색깔 한 번 더.
나가야 돼.
밖으로 갈 준비. 표시하는 이게 맞아.
치지 말고 카운터 방안 확인.
파안.
이제 카운터 나오니까 카운터 치지 마세요. 빨간색 머리.
네.
머리 고정.
노 카운터, 노 카운터. 머리 안전.
벽돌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확인.
창설님 암수 하나 해줘요.
벽돌 나오면 베스트.
노 카운터.
좋카. 이것도 좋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깼다.
벽돌 나오면은 그거 버프 봐. 대결.
아, 결투 확인하세요, 결투.
나왔다.
결투 나왔어요.
<clears throat> 나 봤어?
이거 무력 노노, 무력 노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디트니만, 디트니만.
그냥 나도 가능함. 나도 가능함. 내가 할게, 내가.
내가 마무리할게. 나 괜찮아. 어시스트 있어.
우리도 있어.
어시스트.
두 번 저거 확인.
두 번 하고 와이요.
음,
와이요.
천천히 있을까요? 모션 확실히 보고.
확인.
네.
열한 줄 남아있어요.
그 바드님 마감수 괜찮아.
이거 그 영줄 패턴 삼십 초 뒤에 그거 변환 나오면은 그 색깔들 다 변하면 돼요. 그러니까 한
보스랑 똑같은 색으로, 아, 보스랑 반대색으로 변하는 거지?
아, 아, 그냥, 그냥 저게 알려줘. 그 뭐냐 어차피 다 바뀌게 아, 아니, 그 바꿀 사람은 바뀌게 그걸 해줘요.
아, 확인했어. 확인, 확인, 확인. 이해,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나 딜하면서 같은 옷을 먹기.
어? 와이어 다셨나 저분? 저분가?
어.
아, 쓰, 지금 쓸게요.
확인.
게이지 차 있으니까. 슬슬 빨파 뭐예요?
네.
빨간색 나 혼잔가? 그러네. 외롭네.
허허.
파란색 다 변해요.
파란색 뭐 다 바뀌어야 돼. 그, 요시님 아프겠다. 나
이거
네.
이거 풀어줄 수, 오케이.
케어해주세요.
뭔 말할, 뭔 말할.
이거 반사딜 아니니까 딜해주세요.
확인. 어,
예, 이래가지고 헤드 레이저 조심. 감사합니다.
어 글자 저
예.
오십 초. 아, 수고하셨어요.
와 진짜 이걸 누크를 쳐하네. 족같다. 뭐야 뭐야 뭐야, 아직 안 끝났는데?
허접.
어 깜짝이야.
끝났어, 끝났어. 아, 깼다.
해리.
수고요.
아 여러분 죄송해요. 마지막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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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부 다 유각 나온다고 하는데 그 보상 한 번씩 유각 링크하죠. 뭐 나온지 궁금한데 다들.
예.
누더라.
오늘의 승자를.
오늘 오늘 패치로 아니, 원래 유각이 나오는 게 정상인데 안 나왔었다는데 오늘 패치로 다 유각 나온대요.
뜬다.
오케이.
어, 뭐야, 아예 안 떴네?
아. 까비.
아 이거 그냥 진짜 무조건 묵잔인데 이거
그니까.
오!
명줄 딜 하나도 안 했는데.
아, 경매에서만 그런 건가 보구나. 괜히 설렜네.
아 너무 아쉽다. 진짜 걔 병신 같은 거에 처지져가지고. 아
에이 까먹었지, 너.
아니 까먹었는데 그 아 중간에 손이 너무 아파가지고.